학생이 학교를 다니거나 직장인이 회사를 다니는 것처럼 목사들이나 교인들도 주일에 예배에 참석하거나 이런저런 교회 봉사를 하면서 교회 마당을 밟고 있습니다. 저도 평신도 시절에 그렇게 교회를 다녔죠. 맘에 맞는 교우들과 식사를 하거나 교제를 하는 것은 즐거웠지만 신앙생활 자체가 그렇게 즐겁고 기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이런저런 동호회를 만들어서 교제하게 하거나 단합대회나 야유회 등으로 재미를 느끼게 해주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행사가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세상에는 육체를 즐겁게 하는 일들이 널려 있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으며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중년들도 심드렁해지는 이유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서 얻어지는 기쁨과 평안, 즐거움이 없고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형통하고 순적한 삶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는 기도와 말씀이죠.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와 성령이 주시는 깨달음을 통해 성경 말씀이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내려와야 해요. 이런 영적 습관이 없는 신앙생활은 건조하고 고단할 뿐이에요.